게임에 보시면 일정에 따라서 평화, 길드, 진영전 이런 식으로. 네. 여기 보면은 맞죠? 오른쪽 위에 눈지 보면 검은색 모루 지가 평화로 나타나거든요. 하늘색으로. 근데 색깔이 빨간색으로 변했죠. 전쟁 지역이라고 뜨죠. 이러면은 남이 저를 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갑자기 의뢰가 있는데 여길 갔는데 자꾸 죽어요. 남이 자꾸 쳐요. 이거는 분쟁 지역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요게 아마 30분, 25분밖에 안 해요. 그리고 기다렸다가 이제 이쪽 그 관련된 지역을 의뢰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 그 태양빛이 그 낮이 있고 밤이 있는데 밤이 있을 때 빨간색이 떠요. 그러면은 그 지역에 가면은 던전에 들어가면 여기서도 던전은 분쟁 지역이 돼요. 전쟁 지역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평화와 그 낮과 밤을 가리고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는 그 웬만하면은 그 오른쪽 빨간색이냐, 예, 하늘색이냐 따라서 골라서 잘 가셔야 돼요. 만약 의뢰가 있으면 여기 피해서 가시든 25분만 있으면 돼요.